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이 추석 연휴를 앞두고 민생 소통 행보에 나섰습니다. 윤보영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이 추석 명절 연휴를 하루 앞둔 지난 이십칠일 오후 관내 전통시장을 찾았습니다. 물가 상승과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는 시장 상인들을 격려하고 명절에 더욱 소외되는 어려운 시민에게 따뜻한 위로를 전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박 시장은 시장 방문에 앞서 시청 구내식당인 이든채에서 독거 어르신 열여덟 명과 시청 직원, 직원 자녀 등 쉰여 명과 함께 송편을 빚고 담소를 나누며 가족의 소중함과 명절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박 시장은 모든 광명시민이 긴 연휴 동안 지친 일상을 회복하고 소중한 사람들과 정을 나누며 행복하고 건강하게 명절을 보내길 희망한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윤보영입니다.